안녕하세요. 네이버에서 지난 12년 동안 부부관계 호전 상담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남녀가 서로를 이해할때 카페 대표 운영자 조일형입니다. 합의 이혼 중 재결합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이 콘텐츠가 1%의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합의 이혼 중 재결합 힘들다고요? 아닙니다. 간절하다면 1% 희망을 포기하지 않으면 합의 이혼 중 재결합 가능합니다. 이혼을 결정하는 이유는 배우자랑 더 이상 살아가는 게 정말 괴롭고 죽음까지 생각하게 되어서 이혼을 결정하는 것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합의 이혼 중 재결합할 수 있을까요? 세 가지만 실천을 해보세요. 첫 번째, 진심 전달은 숙려기간 끝나는 10일 전후에만 하세요. 그 전에 전달하면 신뢰와 믿음이 사라질 것입니다. 두 번째, 불필요한 연락은 자제하세요. 안부 연락, 감정 표현, 진심 표현 등등 부정적인 무의식만 강해질 것입니다. 세 번째, SNS 프사에 감정적인 글귀를 올리지 마세요. 우리 사이 안 좋은 것들을 여기저기 알리고 다닌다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서 이혼이 확고해질 것입니다. 위의 세 가지 중 한 가지라도 어겼거나 합의 이혼 중 재결합하고 싶다면 지금 무료 상담을 신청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.